안녕하세요. 구글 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쉽게 시작하는 AI 수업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구글 문서입니다. 아마 선생님들께서 구글 문서를 이 구글의 문서 기록 그런 도구로 많이 알고 계셨을 텐데 이 구글 문서 속에 그 훌륭한 AI 기능 세 가지가 들어있다는 걸 아마 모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사용도 쉽고 또 일단 구글 문서이다 보니까 무료이고 그리고 특별히 언어 수업에 되게 특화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AI 기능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문서 번역, 음성 입력, 스크린 리더 기능입니다. 문서 번역 같은 경우는 세계의 수많은 언어들을 번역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음성 입력 같은 경우는 Speech to Text라는 그 많이 쓰는 그런 AI 기능입니다. 스크린 리더는 Text to Speech 기능으로 또한 그 접근성 기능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을 어떻게 수업에 적용할 수 있는가 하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국어와 언어 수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같은 경우는 읽기 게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본문 내용을 선생님께서 이 구글 문서에 입력을 하신 후에 모둠별로 나와서 읽기를 시키는 겁니다. 한 문장씩이라든가. 그러면은 읽다 보면은 이게 그 틀린 발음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 학생의 발음 때문인지 AI 때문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나와서 이렇게 모둠별로 한 문장씩 읽어나가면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 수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하기 전에 충분히 아이들에게 읽을 시간을 줘야 됩니다. 만약에 나와서 발음이 좋지 못하면 굉장히 부끄러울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게임으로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Compete with 에이아이라고 해서 에이아이와 한번 경쟁을 해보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거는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데요. 독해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이 에이아이의 한국어 번역을 한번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선생님과 독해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어 번역을 한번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색한 점을 비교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독해를 할 때 직소 활동으로 독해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업 때 제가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에이아이 한번, 에이아이를 한번 돌려보면 학생들이 에이아이의 그런 한계점이라든가 자신들이 또한 어, 그런 언어 표현이라든가 그런 것도 비교해 보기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중요 어휘, 중요 표현, 중요 문법을 포함해서 학생들에게 스스로 작문하게끔 합니다.
자신이 작문한 걸 일단 어, 예를 들어서 구글 클래스룸 그런 질문 과제에 제출하게 하고 그 후에 에이아이 문서가 번역한 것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단순히 맞다 틀리다 이걸 떠나서요. 어떤 게 좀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저는 이때 참 좋았던 게 어휘나 표현 같은 것들은 우리가 항상 굳어져 있는 한국인 표현들이 있습니다. 강조할 때는 very만 쓴다거나 좋다 할 때는 good만 쓴다는 거. 하지만 에이아이가 번역했을 때 very 대신 어떤 걸 쓰는지 뭐 such a라든가 good 대신 awesome을 쓴다든가 이런 것도 비교해 본다면 굉장히 그런 언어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 창을 열어 주십시오. 자, 여기에서요, 이렇게 자, 이름 옆에 그 아바타 옆에서 구글 문서로 들어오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자, 그 검색창에서 docs 점 new라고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제가 이런 글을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요걸 이제 번역을 하는데 어떻게 번역을 하면 되냐면 여기에서 도구에서 문서 번역으로 가겠습니다. 자, 제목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영어로 번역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문서 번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문서 자체를 번역을 하는 거거든요. 블락을 씌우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새로운 번역된 문서가 하나 더 생긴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언어 선택 같은 경우 쭉 오셔가지고 영어, 자, 영어가 있죠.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번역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새로운 문서가 생깁니다. 그럼 지금 보시면 번역이 된 거죠. 이렇게 쉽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 음성 입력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 음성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에서 음성 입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국어라고 되어 있는 걸 전 영어를 읽을 거거든요. 영어를 선택해 주세요. 이 영어 같은 경우는 그런 Regional English, 지역별 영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미국 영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클릭하는 순간 녹음이 됩니다. 여기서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ound moon was shining brightly with the stars. The sea colored by the moonlight came under it. 그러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줄씩 모두문에 한 명씩 나와서 읽도록 하시면 되겠죠. 이 부분 어색하고 그 다음에 또 지금 보시면 brightly the with the stars인데 with the stars로 읽은 겁니다. 그러면 the sea도 to see라고 읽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아이들하고 게임을 했을 때 제가 지금 잘못 읽었잖아요. 그럼 점수가 이제 단어별이라든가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가 이렇게 하나씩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게 자기 발음에 대해서도 뭐 열심히 읽어라라고 말할 필요도 없이 발음을 열심히 할 수도 있지만 이 발음에서 에이아이가 내가 끊어 읽기라든가 그다음 좀 멈춘다거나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다는 걸 아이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screen reader 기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creen reader 기능은요, 먼저 도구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접근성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screen reader 지원 사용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공동 작업자 공지 사용을 클릭을 해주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런 순간에 바로 접근성이라는 메뉴가 없다가 새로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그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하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창을 하나 열어주시고요. 크롬 웹스토어라고 쳐주세요. 자, 크롬 웹스토어로 들어와 주세요. 여기에서 스토어 검색에서 screen reader라고 영어로 써주세요. 자, 그러면 제일 위에 screen reader라고 보이실 겁니다. 선택해 주세요. 여기에서 크롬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지금 확장 프로그램 눌러주시고 screen reader 켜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screen reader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옵션 가주시고요. 옵션에서 언어를 음성이라고 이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영어로 반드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이제 screen reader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접근성으로 가시고요. 스크린 리더로 소리 내어 읽기, 선택 영역 소리 내어 읽기.
one thirteen. S. one thirteen. H. H. How the moon is reflected in the sea. I went to Haeundae Dalmaji Pass last night. The round moon was shining brightly with the stars. The sea colored by the moonlight came under it. I suddenly wondered how the moon is reflected in the sea.
자, 요렇게 조절하시면서 이제 접근성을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근성에서 또 선택을 하시고요. screen reader 소리 내어 읽기에서 자, 커서 위치부터 소리 내어 읽기.
Undi Dalmaji Pass last night. The round moon was shining brightly with the stars. The sea colored by the moonlight came under it. I suddenly wondered how the moon is reflected in the sea. Call round man what is shining brightly Vita stars tussie colored by the moonlight came under it.
자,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